안녕하세요. 사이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번에 제가 공지했던 것처럼 AMA, Ask Me Anything, 무엇인지 물어보세요. 이런 세션을 제가 마련했는데요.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친절한 말투였다면 이제는 이분 되게 예리하시네요. 왜냐면은 <laughs> 제가 작년 정도까지만 해도 이제 좀 이제 어르신들이 보면 저한테 이제 가끔 이제 반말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뭐 어르신분들이니까. 근데 요즘에 와서 저한테 올해 와서 저한테 한 번도 반말한 적이 없었어요. 저도 나이를 많이 들었나 봅니다. 확실히. <laughs> 이분 되게 예리하시네요. 뭐 경찰 아니신가요 혹시? 자, 감사드리고요. 자산의 토큰화인데, 그쵸? 데비 슐츠가 가장 사실 리플사가 가장 먼저 나왔어요. 자산의 토큰화. 근데 제가 거의 확신하는데 리플사를 제가 벌써 4년, 5년 동안 봤잖아요. 특징이 뭐냐면은 말한 거는 이렇게 허투루 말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걸 물밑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아마 다른 유튜버 분들은 제가 아예 안 보기 때문에 근데 이분들이 아마 가격적인 퍼포먼스 때문에 좀 그런 게 아닌가 한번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요. 자, 요 하나 보여드린다 그러면은 지금 부동산 쪽, 리얼 에스테이트 쪽에서만 토큰화 된다면은 가치의 재평가 280조입니다. 여기서 일부분만 쉐어가 가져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XRP 가격도 굉장히 탄력을 많이 받는다. 근데 현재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소송입니다. 여기에서 자산의 토큰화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세요? 기술력은 이미 다 준비가 됐죠. 뭐 다른 이제 경쟁 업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뭐 체인링크라든지 다 기술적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제 소송에 있어서 증권이 아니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 지금 이미 여기 보시면은 하원 의원까지도 XRP는 증권이 아니다. 코트에서 증명이 되었다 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이점인지 사람들이 지금 가격 때문에 이쪽은 아예 신경을 못 쓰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코인 다 증권이다. <laughs> 그럼 어떻게 될까요? XRP 다 몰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가격에 있어서 XRP 큰 펌핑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이때 프랙탈이었죠. 이번에 소송이 마무리가 되는 게 가장 큰 catalyst다. 큰 가격 상승은 저는 예약했다고 봅니다. 그 소송 마무리 이제 기관들 진입, 이게 가장 커요. 그래서 기관들이 진입하면은 이제 정말로 큰 가격 상승. 요거는 그 이제 투기적인 펌핑인데 이거는 이거 보세요. 이 당시만 해도 이때도 소송이 한참일 때여서 요때였잖아요. 이쪽 올라가는데 이제 돌문어가 소송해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근데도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안 올라갈까 이번에? 이것보다 더 올라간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제 그 펌핑적인 관점에서요. 그 다음에 기관들이 진입을 하면은 펀더멘탈적으로 굉장히 가치가 올라가가지고 XRP 가격도 추가적 상승 가능하다. 저는 현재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기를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소송의 마무리는 이제 거의가 된다 그러면은 이게 가장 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매집한다면은 리플과 비트와 리플. 비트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들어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많이 보는 여러 가지 지표랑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뭐 개인적으로 보는 유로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long-term 물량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이 리스크 레벨에 따라서 DCA를 하고 DCA out을 합니다. DCA out 같은 경우에는 분할 매도를 말하는 거고요. DCA 같은 경우에는 저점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잠깐만 이제 보여드리면은 지금 현재 구간이 어디냐면은 여기에요. 여기 보이시죠? 0.67. 그러니까 0.600이면은 완전히 과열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높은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7, 8, 9 이렇게 되면은 이때가 피크였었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는 저는 당연히 과열됐다. 과열되면은 판단하면은 이때부터는 계속 이제 분할 매도를 하다가 상황 봐가지고 이제 alt장이 시작하면은 이제 한번 폭락을 하겠죠. 그럼 그때 또 스위칭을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이때가 적구간, 이때는 과열됐다. 그러니까 이거를 100% 믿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제 보조 지표로 사용한다. 나름대로 효과적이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려 봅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려보자면은 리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물량을 그냥 lock up을 시키세요. 그러니까 staking 해도 좋고 그냥 이제 리플은 계속 묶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비트는 지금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뭐 기사 같은 거 보면은 뭐 3억 간다, <laughs> 5억 간다 막 많잖아요. 유튜브 막 썸네일만 봐도. 근데 제가 볼 때는 기회가 되면은 depth 있게 방송을 하겠지만 제가 볼 때 이번 불장에는 1억 5천에서 max 한 2억이 저는 최고라고 봅니다. 그렇게 따지면 현재 가격에서 들어가도 사실은 수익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아스타랑 최저점. 예, 아스타 저 좋게 봅니다. 좋게 보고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말을 아끼고 있고요. 세이 같은 경우는 제가 잠깐 봤어요. 왜냐면은 볼 게 요즘에 워낙 많아가지고. 근데 지금 보니까 오늘 기준으로도 지금 잠시만 올라가고 있네요. 지금도 살짝 지금 살짝 과열 구간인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기본적으로 제가 코인을 볼 때 여러 가지 지표를 보지만 여기 보시면 현재 마켓 캡이 65위잖아요. 다시 한번 확인했지만 그래도 혹시 실수할까봐 지금 시총이 1조 6천억이 넘었잖아요. 그럼 1조가 넘으면 저는 근본으로 보거든요. 일단은. 그리고 지금 볼륨도 지금 벌써 많이 살았죠. 현재 지금 모든 암호화폐에서 17이고요. 근데 지금 주의하실 걸 보면은 그 바이낸스도 이미 상장이 돼 있고요. 근본 코인에 빗썸에도 돼 있고 업비트도 돼 있잖아. 이러면 사실상 어느 정도 이제 조금 무거워졌다고 보긴 합니다. 근데 또 하나 주의하실 게 지금 total supply에서 circulating supply, 지금 현재 유통량이 23%밖에 안 풀렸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언제 풀리는지 lock-up이 언제인지 이런 걸 확인하시면은 가격 추이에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크레이그 라이트 코파 소송, 그쵸. 이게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오래 끌었고 뭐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닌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gray area, 그러니까 회색 지역에서 끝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지금 기관 관점을 보시면은 기관들이 블랙락이라든지 지금 다 들어오고 있잖아요. 지금 시기가 지금 ETF 된다 안 된다. 근데 그런 기관 입장에서 이런 거 생각 안 했을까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큰 문제가 아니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laughs> 만약에 이긴다 그러면은 좀 black swan 이벤트고 가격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하락하겠다. 근데 저는 굉장히 낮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뎁 여쭤보셨는데요. 플레이뎁 같은 경우 요거를 좀 개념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플레이뎁이 지금 bull market supporting band에 위에 있고 좀 이제 올라갈 차례라고 보는데, 기본적으로 지금이 미니 alt장이라 좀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이거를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을 때는 사람들이 이제 별로 관심이 없었죠. 뭐 코인 가격이 안 오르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현금, 비트코인, large cap, mid cap, low cap으로 이게 로테이션 순환이 돼요. 근데 지금 플레이뎁이 아마 시총이 2천억이 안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여기 가는 순간이다. 저는 이렇게 확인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가지 않을까. 중간 다시 여기를 넘으면은 이제 좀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 지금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올라갈 룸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고요. 요거는 제가 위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1억 5천 정도 간다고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DCA 하시던가 하락을 본다 그러면은 조금씩 DCA 하시거나 일부 물량 사시고 그냥 잊어버리는 게 가장 좋다. 나머지는 이제 alt 투자 이렇게 좋게 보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들고 있는 alt 한 번에 정리하는 게 나을까요? 하락을. 예, 오늘 제가 공지를 드렸는데요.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alt 같은 경우 제가 뒤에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 코인들이 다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리플도 말씀드렸고요. 이제 도지 같은 경우를 말씀드려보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제 one man, 이 사람이 사장은 아니지만 이제 one man risk가 있습니다. 근데 저번 장에 제가 뭐 유심히 봤는데 이 사람이 지금도 보면 I will keep supporting Doge라고 나와 있잖아요. 나는 계속 도지를 이제 이런 말 한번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좀 강조해서 썼는데 이 사람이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니라고 생각하고 유동성이 많이 돌 때 그때 한두 마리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가격적으로 큰 탄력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차트도 봤는데 제가 지금 지워진 것 같아요. 근데 도지 같은 경우도 큰 상승 전 충분히 있다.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파일코인에 대해서 잠깐 제가 봤는데 여기죠. 지금 출발할 때가 됐어요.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죠. 올라와 있고 여기를 지금 9달러를 넘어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6.
그렇죠. 여기를 넘어죠. 여기를 넘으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거의 조금만 상승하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는데 안 좋게 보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문제점도 조금 있고 그리고 또 긍정적인 부분도 있는데 일단은 너무 저점에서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하다고 봅니다. 여기 잠깐만 보시면은 이제 파일코인 생태계 TVL을 보시는데요. 뭐 많지는 않지만 지금 최근에 활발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지표입니다. 그래서 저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더리움 1월 업데이트. 요거는 이거죠. 지금 그 덴쿤 업그레이드 내년에 1월에 진행되잖아요. 요건 당연히 이제 transaction 수수료를 대폭 낮추고 확장성을 개선한 업데이트다. 그래서 1월 17일에 진행한 논의했으나 2월 말에 정식 배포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두 가지 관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머지 업그레이드 요때 제가 이제 된 다음에 올라갈 때 오히려 조심하라고 한번 말씀드렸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가격이 하락을 했죠. 이번 똑같잖아요. 보시면 프랙탈이 올라가다가 머지 이후에 하락을 했고, 그래서 이번에 기대감으로 계속 상승하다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월에 역사적으로 보면요, 상승 트렌드가 더 많았어요. 그래서 1월 달에도 오히려 상승하지 않을까, 이거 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중장기로 볼 때 매우 좋은 안전 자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굳이 지금 이더리움보다는 다른 거에 뭐 여러 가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제가 이제 그렇게 큰 관심은 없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려봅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21년 고점 뚫으려면 오겠죠? 마이너스 70%, 80% 코인이 많아서요. 예, 제가 하락장과 상승장을 지금 벌써 이제 이번에 오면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맞는 건데 2017년에 들어와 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지켜봤는데 요거를 좀 확실히 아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보세요. 제가 이걸 그대로 겪었잖아요. 이때 alt 유동성이 이만큼 들어왔잖아요. 이번에 21년도 불장이 와가지고 요게 한번 왔고 이때가 alt 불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토탈 그 이제 가격으로 보면요, 이때가 360이었는데 3배 이상 늘었잖아요. 1.125 trillion이니까. 근데 지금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야. 벌써 뚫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는 여기서 이렇게 간다고 봐야 돼요. 이렇게 막 이걸 넘는다고 봐야 돼요. 근데 왜냐면은 코인 수가 그만큼 많아지고 암호화폐 관심도, 그 다음에 지금 기관들 진입, 점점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법안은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당연히 많이 이거 7, 80% 물린 거는 다 대부분 다 올라옵니다. 근데 문제는 정말 똥코인 같은 거, 유물된 거는 안 올라와요. 어느 정도 회복은 하지만 100%까지는 아닐 수도 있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려봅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오늘 제가 올린 글이 있어요. 그래서 25년에 전고, 저는 이제 1억 5천, max 2억 이렇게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리플 제가 말씀드렸고요. 네오 같은 경우, 저 네오도 굉장히 역사가 깊은 코인이죠. 코인인데 자, 네오도 <clears throat> 지금 여기 bull market supporting band 위에 올라와 있고, 지금 여기만 뚫으면은 추가적으로 조금 더 상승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보실까요? 한번 예를 들면은 지금 이더리움을 제가 좋게 보고 있는 이유가 TVL 같은 경우 보면은 생태계 프로토콜 랭킹 보잖아요. 끝도 없죠. 이게 되게 안전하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보이시죠? 그만큼 탄탄하다는 소리고 좋은 프로젝트일수록 프로토콜에 이렇게 랭킹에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비교해 보면은 폴리곤도 역시 굉장히 탄탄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위믹스 3 같은 경우에는 3.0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좀 멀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게 뭐 비교는 잠깐 해드리는 거고, 근데 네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된 거에 비해서 지금 규모는 굉장히 크지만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저조하죠. 그래서 지금 total lock value가 뭐 그렇게는 많지 않고 현재 24시간 기준으로 볼륨 봤을 때는 이게 3,500만 달러 정도 되는 거고 한 뭐 20억도 안 되는 거죠. 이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좀 조심스러워 하는 게 그 이제 코인들이 일단은 요 관점으로 볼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 이제 불장되면은 어느 정도 많이 회복을 할 거다 이렇게 봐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봤을 때는 사실은 코인이 있어서 생각해 보세요. 일단 벌써 코인의 가격이 많이 오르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많이 오르는 거. 이렇게 많이 오르는 이유는 기관들의 투자가 벌써 여기 있었던 거예요. 예전부터. 그러면서 투자를 해서 올리면서 벌써 사실 어떻게 보면 막말로 하면 벌써 다 해먹고 나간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많이 개미들이 물려 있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기존에 있는 것에 정말로 생태계가 탄탄하고 근본이 아닌 이상에는 새로운 곳에 더 투자를 많이 하겠죠. 마케팅에 더 힘을 쓰고 일반적으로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제가 이제 가격에 있어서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뭐 전고를 회복할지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예, 파일코인 제가 말씀드렸죠. 상승 가능성이 있고요. 이거는 나쁘지 않게 보고 있어요. 파일코인도 지금. 자, 레디움. 제가 아까 레디움을 잠깐 봤는데 좀 헷갈렸다. 하도 많아가지고 보다가 이걸 좀 앞으로 끌겠습니다. 레디움을 봤는데 솔직히 제가 이걸 잠깐 봤는데 이건 조금 더 많이 봐야지만 정확하게 정밀 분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봤을 때 지금 145이고 4650억이잖아요. 볼륨도 지금 많이 살았죠. 근데 그리고 TVL로 봤을 때도 지금 비율이 지금 현재 유통량에 비해서 total value lock, 지금 마켓 캡 기준으로 봤을 때는 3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느 정도 탄탄한 이제 프로젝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이낸스에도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예, 업비트에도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뮤터블 X도 사실은 저도 <laughs> 어느 정도 사실 수익을 봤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스윙 트레이드든지 여러 가지를 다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많이 높아졌는데도 저는 이뮤터블은 이번에 저 게임이 많이 묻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반에크 같은 경우 시가총액 25위권으로 진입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기준 보세요. 24년이잖아요. 근데 지금 사실은 24년이 아니라 23년도죠. 그러니까 이거를 말할 때 이걸 지금 불장 기준을 말하는 거고, 실제로 게임을 제가 몇 개 봤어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triple A 컨텐츠가 많이 나오고 생태계 출시가 되면은 당연히 많이 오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괜찮게 보고 있어요. 인젝티브도 근본입니다. 근본인데 사실 이번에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죠. 그래가지고 언제 사실 떨어져도 저는 이번에 조정이 오면은 한번 세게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때 잘 정신 차리시고 그때부터 DCA 조금씩 매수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리저브라이트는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봤습니다. 예, 저도 감사하고요. 온톨로지도 상당히 오래된 코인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온톨로지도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보고요. 얼마죠? 어휴, 고점이 3,500원이네. 아직은 한참 올라가는데 이거를 또 마찬가지로 과거에 있는 코인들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거의 다 회복하는 경우가 많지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항상 지금 하락장에서 제가 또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재단이 뭘 하고 있나, 커뮤니티가 어떤다 이런 걸 많이 살펴보셔야 돼요. 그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 오셔가지고 온톨로지 관련 뉴스 많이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 그리고 파일코인 업비트 원상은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것도 말씀드렸었네요. 만약에 파일코인이 업비트 원상 된다 그러면은 이미 벌써 다른 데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크게 뭐 드라마틱하게 막 많이 오르지는 않더라도 순간 펌핑은 저는 충분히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저도 굉장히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포트에 있고요. 그 가격 펌핑 트렌딩을 보면은 나중에 많이 올라요. 한 번에 미친 듯이 올라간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제가 할 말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뭐 할 게 많다 보니까. 자, 이제 마로코인, 그쵸? 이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제가 위로 드리고요. 제 친구도 기억 지금 말하다 갑자기 기억나는데 저한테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마로코인 사면 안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뭔데? 그래서 보니까 그때 좀 많이 물린 거로 알고 있는데, 제가 요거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마로가 지금 3원이고 지금 거래된 데가 게이트아이랑 맥스C밖에 없잖아요. 근데 요거 이번에 되게 사람들이 당황한 게 많았는데 이번에 닥사에서 생각해보니까 상폐 당해도 재상장 기간이 1년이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게 지금 말이 많죠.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재상장 기간이 1년이구나. 이렇게 좀 확실해지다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마로가 다시 재상장 된다 그러면은 가격적으로 상승을 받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토렌트에 6천 물려 있습니다. 탈출 가능할까요? 예, 저는 가능성 있다고 봐요. 근데 지금 저는 사실은 이거 저번 장에서 이제 상승했다가 저점에 들어갔다가 어느 정도 이제 수익을 보고 이제 나온 종목인데, 그때랑 지금이랑 많이 틀린 게 뭐냐면은 지금 볼륨도 많이 죽었고, 지금 잠깐 이제 일시적으로 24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벌써 실총이 1조 5천억이잖아요. 맞죠? 예, 제가 약간 이게 그게 있어가지고 확실히 항상 숫자는 <laughs> 중요해가지고 1조 5천억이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요때 저 요때 잡았었거든요. 이렇게다가 이때 올라간 거 알았기 때문에 그때는 시총도 훨씬 적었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아마 표현이 조심스러운데 6천을 물리셨다면 이때 들어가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날로 봤을 때 이거 보세요. 차트도 굉장히 괴랄하죠. 아주 이게 뭐 바코드 같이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지금 최근에 이만큼 올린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디에 들어가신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올라가긴 올라갈 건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제 말 무조건 듣고 막 빼지 마시고, 근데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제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이제 6천이 뭐 큰 돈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제가 함부로 말씀드린 건 조금 그럴 것 같고, 조금 제 생각에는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제 가능성은 있지만 조금 시간 걸릴 것 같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요. 현재 알트장이 오면은 현재 코인들 대부분 회복 또는 약상승 구간에서 장을 마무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게 일일이 제가 봐야 되지만 웬만큼 괜찮은 코인들은 거의 다 회복을 해요. 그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저는 다 장을 몇 번 겪어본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눈에 확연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알트장 돌아온다면은 당연히 이제 알트에도 많이 상승한다. 근데 기존 코인보다는 이번 장에 나오는 코인들이 수익률을 보면은 확률적으로 훨씬 더 높아요. 이거는 팩트입니다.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제가 한 시간 내내 설명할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 나온 코인이 좋은 코인이다 생각하시면은 일정 물량 조금씩 물린 코인에서 조심스럽게 이동하고, 지금 현재 주목해야 될 게 웹3랑 게이밍, 메타버스, RWA 묻은 게 이번 불장 테마입니다. 실제로 지금 굉장히 수익률 좋은 코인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alt 불장에서는 기존 코인 수익, 그 다음에 플러스 새로운 코인 투자를 하면서 이번 불장에 다들 이제 좋은 거로 수익으로 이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